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홍수 피해 없이 잘 지내셨나요? 팔 호 태풍 바비가 지나가서 이제 좀 얌전해지나 했는데 구 호 태풍 마이삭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세차를 하면 기가 막히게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빗길 운전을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와이퍼. 와이퍼의 상태가 좋지 않다면 빗물을 제대로 치울 수가 없겠죠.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니까 기차에 사용될 와이퍼에 대한 특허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오늘날의 자동차 와이퍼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는데 무려 백십육 년 전에 특허로 등록된 물건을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물론 그동안 작동 방식이나 재질, 그리고 와이퍼 블레이드의 공기역학적 특성에 대한 개선이 꾸준히 이루어져 왔겠지만 십 년 전의 스마트폰과 오늘날의 스마트폰을 비교해 본다면 와이퍼는 거의 발전이 없었다고 보는 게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재료공학의 발달로 와이퍼가 필요 없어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와이퍼는 가격도 싸고 교체 작업도 혼자서 몇 분 안에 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니까 미리미리 점검해두는 편이 좋겠습니다. 방금 물웅덩이 위를 지나가면서 차가 휘청거리는 거 보셨나요? 오른쪽 바퀴가 물웅덩이 위를 지나면서 저항이 커져서 오른쪽으로 차가 살짝 돌아간 것입니다. 그걸 보정하려고 스티어링 휠을 살짝 왼쪽으로 돌린 것이 보이죠? 이런 현상을 방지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속도를 줄이면 됩니다. 여기도 엄청난 물웅덩이가 있네요. 근데 이번에는 멀리서도 잘 보이는 흙탕물이어서 미리 인지를 할 수 있었고, 코너링 중이라 아무래도 스티어링 휠을 좀 더 힘차게 붙잡고 있어서 덕분에 휘청거리지 않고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렇게 흙탕물이 고여서 노면이 보이지 않는 곳은 팟홀 같은 것이 있을 수도 있으니 되도록 밟지 않거나 속도를 줄여서 주의해서 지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야간이나 기상 상황 때문에 가시거리 확보가 잘 되지 않을 때 전조등을 켜지 않고 달리는 스텔스 차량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도심에서 운행을 한다면 가로등 불빛이 있으니 운전자 본인은 앞이 보일지 몰라도 다른 차량들은 내 차를 늦게 발견하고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미 다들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전조등을 켜면 계기판에 이런 모양의 불빛이 들어옵니다. 제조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비슷비슷합니다. 도로교통법 제삼십칠 조 이 항을 보면 꼭 밤이 아니더라도 안개가 끼거나 비 또는 눈이 올 때에도 차량의 등하장치를 켜고 달리도록 정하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안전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싱에 사용되는 slick 타이어가 아닌 이상 타이어에는 이렇게 tread가 있기 마련인데요. 타이어의 용도에 따라 설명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긴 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인 용도로 사용하는 타이어는 타이어가 밋밋한 평면이 아니라 이렇게 홈이 파여 있습니다. 타이어에 tread가 있는 이유는 젖은 노면을 달릴 때 배수를 원활하게 해서 수막현상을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이 큽니다. 수막현상은 물이 고여있는 노면 위를 고속으로 주행할 때 타이어가 배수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타이어와 노면 사이에 물로 된 막이 생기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때는 차가 물 위에 떠서 가는 상태와 다름없기 때문에 방향을 바꾸거나 속도를 줄이려고 해도 차가 말을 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수막 현상을 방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적정한 공기압을 유지하고 타이어에 tread가 충분히 남아있는지 확인하고 젖은 노면에서는 항상 속도를 줄여서 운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치가 빠른 시청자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지금까지 공통적으로 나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속도를 줄이라는 것인데요. 속도를 줄이면 돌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충돌 시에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빗길 운전 팁을 몇 가지 소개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만들고 보니 타이어 공기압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tread가 어느 정도 닳아야 타이어 교체가 필요한 건지도 설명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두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계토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